안녕. 우와. 네, 여기는 대만입니다. 대만. 대만 옛거리? 뭐? 옛 시장거리인가? 뭐 아무튼 그런 곳을 이제 관광을 와서 거닐고 있습니다. 에헤. 나의 친구와 함께. 예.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네, 방글라데시에서 나오셔됩니다.
이야. 그렇습니다. 자, 우리 여기 한국 아니에요. 여기 대만 맞습니다. 대만 시장거리를 루기파파가 걷고 있어요. 평생 해외여행 잘 안 다니는 사람인데 이번에 좋은 기회가 있어서 놀러 왔지롱. 네, 여러분은 한국에서 열심히 일하세요. 우린 놀게요.
バス停います。양쪽 모니터를 보시면 엘리베이터의 층수, 높이, 속도와 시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我们已经抵达，谢谢。We have arrived at the observatory. Thank you.
벌써 도착했어.
に到達でございます。도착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쪽에 있고. 어, 이 빌딩이 생기기 전에 저 건너편에 어, 올라 올라온 데 있죠. 오십일 층. 예, 저게 바로 오십일 층. 어, 이 빌딩이 오픈하기 전까지는 저게 대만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었었어요.
대만.
백일 빌딩 아, 전망대입니다. 팔십구 층 전망대 구경하러 왔습니다. 그죠?
네.
<laughs> 잘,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아주 재미있어요.
잘 구경하겠습니다.
네.
함께 보시죠. 팔십구 층이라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근데 언뜻 보면 그냥 서울 같아요. 서울. 서울 롯데타워나 육삼빌딩 전망대 같은 느낌인데 또 대만이라고 하니까 확실히 색다르긴 합니다. 또 한국의 육삼빌딩 뭐 이런 전망대처럼 한 바퀴 삥 이렇게 돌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백육십 도를 보면서 전망을 관람할 수가 있어요. 네. 전망대 안을 한 바퀴 쭉 돌 수 있습니다.
움직이는 거 보세요.
아, 시- 실제, 실제 사진, 어, 움직인 사진, 어, 공항 태풍
예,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예, 실제 그때 그 사, 예, 그 사진. 예. 이천십사 년에 대만을 공항 태풍 어, wind damper는 오후 한 시 이십삼 분에서 이십사 시 일 분까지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 빌딩이 어, 그 진동에, 그 진동의 영향을 갖다가 어, 어, 없애버린 거죠.
와,
견뎌놨다.
예, 예.
예.
그래가지고는 이 애를 뭐라 하냐면은 어, 얘는 저기 뭐야, 몸무게는 육백육십 톤인데 크기는 오 점 오 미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게 수십, 수십만 가닥의 그 줄로 엮어가지고 그냥 묶어놨잖아요. 그 밑에 보면은 여기 보세요.
와,
예, 밑에 보면은 다리가 있어갖고 저게 이렇게
이게 지진 때 빌딩을 지켜주려고 만들어 놓은 거대한 구조물입니다.
움직여요. 그네 타듯이. 예. 그래서 얘는 네네. 아, 이거는, 어, 육십오 층에서부터 철판 하나하나 하나하나 무게가 다르게 제작을 해갖고, 어, 여기 와, 여기 와가지고 최종적으로 전부 다가 올려서, 올려, 올려갖고 고정을 시킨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이 줄은요, 에, 구십이 층에서부터 내려옵니다.
와.
구십이 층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데, 저 다리 보이죠? 그죠? 네, 다리 이런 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그래서 얘, 얘는 제일 좋아하는 날씨가 어느 날씨냐면은 태풍 오는 날.
<laughs>
어, 태풍 오고 지진 오는 날. 예, 그래야지 제일 좋아하는 운동, 그네 타는 걸 할 수가 있거든.
지금 제 뒤에 있는 건물이 백일 빌딩입니다. 엄청 높은. 예, 한때는 세계에서 가장 높았던 건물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아니고요. 아무튼 저 건물 전망대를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저희 풍등 날리러 왔는데, 예, 풍등 날리는데 여기 가운데 철도 있지 않습니까? 여기 진짜로 기차가 지나다닌답니다. 근데 지금 기차가 오고 있대요. 신기한데? 한번 볼까요? 아니, 무슨 상가가 바로 옆에 있는데 기차가 지나다닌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언제 오나? 오, 온다! 기차 온다. 오, 대박. 그냥 여기를 이렇게 지나다니는 게 너무 신기하다. 기차가 오고 있어. 풍등을 날리려다가 잠시 멈췄어요. 기차가 온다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내 눈앞에 삼십 센티미터 앞에서 그냥 기차가 지나다니는. 와, 신기하다. 요런, 오, 무서워. 와, 이건 대박이다 진짜. 후! 야, 기차가 나가니까 또 바로 풍등 날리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예, 아, 이거 내 거잖아. 뭐. 안녕. 안녕. 우와. 오.
우와, 안녕. 내 소원 빌었는데 풍등 잘 가. 우리 극단 다중인격의 영원함과 우리 루기 가족의 행복을 기원하는 소원을 써서 날렸어요. 이야, 감사합니다. 지금 각 나라에서 오신 분들이 이 철로 위에서 정말 풍등을 많이도 날립니다. 네, 보세요. 엄청 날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자 자기만의 소원을 적어서, 예, 사람이 엄청 많네요, 여기는. 저도 아까 하나 날리지 않았습니까? 예, 뭔가 좀 이색적인 체험이 되기는 한 것 같습니다. 자, 날린다. 우와. 유. 와, 잘도 가네. 한 야시장 구경을 나왔습니다. 오, 대만 야시장 풍경입니다. 대만 야시장. 신기하다. 어우, 여기 안 좋은 냄새 나는데 뭐지? 어우, 뭔가 냄새가 여기는 뭔가 꿀인내가, 와, 으, 냄새.